이상민, 고 김수미 빈소 못 가 비통, 너무 아파, 먼 곳에서 기도. 가수 겸 방송인 이상민이 고 김수미의 빈소를 찾지 못하는 비통한 심정을 전했다. 이상민은 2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어머니, 얼마 전 제게 같이 프로그램 하자 하셨는데 아이디어 떠오를 때마다 제게 전화 주셔서 즐겁게 의논하시던 목소리가 너무 생생한데 너무 아픕니다. 라고 글을 올렸다. 이어 그는 뵐 수 없어 더 힘듭니다. 어머니 지금은 직접 찾아뵙지 못하지만 먼 곳에서 기도드리고 곧 찾아뵙고 인사드릴게요. 라며 어머니 늘 제게 해주시던 말씀 가슴에 평생 간직하고 살겠습니다. 라고 애도의 뜻을 전했다. 이와 함께 김수미와 함께 출연했던 SBS 미운 우리 새끼 방송 화면을 캡처해 올렸고, 해당 사진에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상민아라는 김수미의 메시지가 담겼다. 한편 김수미는 25일 오전 심정지 상태로 서울성모병원에 실려왔다가 세상을 떠났다. 사인은 당뇨 등 지병에 따른 고혈당 쇼크사다. 빈소는 서울 성동구 한양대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다. 발인은 오는 27일 오전 11시며 장지는 경기 용인공원 아너스톤이다. 고인의 아들인 정명호 나팔꽃 F&B 이사는 저의 어머니이시면서 오랜 시간 국민 여러분들께 큰 사랑을 받아온 배우 김수미님께서 오늘 오전 7시 30분 고혈당 쇼크로 세상을 떠나셨다 면서 언제나 연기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시청자 곁에 머물렀던 김수미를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며 저와 가족들도 오랜 세월 보내주신 성원과 사랑을 잊지 않고 보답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다 고 전했다.